I see the light inside you, brighter than the skies. Hold on, just let us escape and fly away tonight. We have the world in our sight, and I know together we'll be alright.
콜라가 굳기 전에 깨야 돼요. 어디 가니?
아, 근데 아까 깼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진짜.
그 타이밍 한 번 가면은 다시 올 때까지 힘들다니까. 그 타이밍 개길어 타이밍.
간백이 잘못이지.
아이고.
그러니까
잘 안 해.
잘 좀 하지 그랬어.
간백이가 정가만 들고 왔어. 깼.
그러니까 응치 들고 와가지고, 씨.
진짜.
정치야?
정거 들고 왔어요, 이번엔?
아, 들고 왔죠. 또 무슨 일이 날 줄 알고.
그래, 다 죽을 수도 있어, 간백이 빼고.
뒤로 뒤로.
철공님 Q? 오케이, nice. 앞으로 오기.
제자리에서.
아, 퍼센트
어, 쉣. 나 이거 저 딜인 줄 알았어.
Q 있어요?
오케이. Q.
Q.
어, 왜 안 맞추고.
리얼 nice.
클? Nice!
Q.
Nice. 다 깼다.
깼다 이거 진짜 깼다.
진짜 못 깨면 진짜 간백이 이거 오백 돌립니다.
오케이.
감독이 총대 맵니다.
밑에 갑니다.
안돼 안돼. 원래 골치 없어요. 깨주세요.
<laughs> 제발.
안쪽으로.
아, 이거 아니 이거 삼 패는 갔어야 돼 이거.
Q 있어요?
오케이, Q.
어, 무조건.
Q.
어, 한 방에 한 줄 넘게 나가네.
어, 잠깐만. 제발. 아, 개망했다.
야, 뭘까? 어, 저
집에, 집에 못 쌓았네. 아.
아니야, 이거 보행 이쪽으로.
바꿔 바꿔. 혜준이 저랑 바꿔요. 이렇게. 이거 뭐죠?
Q 있어요?
오케이, Q, let's go.
여기.
아니다, 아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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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nice. Nice 판단.
오케이.
Nice!
내가 더 빨라. 어,
오, 아멘. 바꿔 밖에 밖에 밖에.
어. 먹어버렸네.
밖에, 밖에, 밖에래, 밖에래.
우린 끝났죠?
예.
우리 피자만 하면 돼요.
아까도 그랬죠. 죽으면 안 돼요.
안전하게
아, 최대한 내 potion 아낀다 이제.
네, 그냥 아덴만 슬슬 채워야 돼.
뒤로 와요.
제가 웬만한 파티면은 아 이제 죽어도 돼요 하겠는데 우리 방금 죽었다가 그 골라서
다 죽었어.
우리 힐 있으니까.
어,
안박, 안박.
좀 빠져.
네.
장난으로라도 그 소리를 못 하겠네.
혜준이 피자 나오면은 저한테 피자 바로 하고 내가 어디로 보일지 핑 찍어줄게. 아까 말로 해가지고 조금 그랬나 보다.
네. 힐 있어요?
오케이. 우리 피자, 피자 돌기, 피자 돌기.
오케이, 오케이, 피자, 피자.
나가, 나가, 나가.
네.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못 돌면 초콩이로.
안박. 밖에.
이렇게, 이렇게 보호막이 생겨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Q.
오,
아니, 왜 이렇게 크리가 안 터져? 개열받네.
람박.
람각.
힐 먹어, 힐 먹어.
이거 삼 번 불인가?
아, Q 있어요?
아니, 이 버블.
오케이.
힐을 안 먹으면 되게 오래 가요.
Q.
Q.
아, 그래요?
음, 맞아.
힐이 지속 시간이 몇 번 안 먹어도 돼요.
안으로 들어오기.
아.
우리 좀 많이 남았네.
몇 줄이죠?
사십이 줄이요?
이나 뭐, 뭐 맞췄구나.
아, 맞췄어요.
응?
아니, 얘가 지금 공중 패턴이 너무 많아, 지금.
저 수리 좀 할게요.
계속 올라가요.
계속 힐.
Q 있어요?
오케이.
잡았어.
Q 주세요.
맞아?
한번 이동하고.
Q.
반가.
백으로, 백.
람각.
아니.
된다고요?
삼십팔 줄.
좀 쉬고 있습시다.
Q 있어요?
오케이. Q, Q, Q.
Q.
찔랑 물랑 먹어, 찔랑 물랑 먹어. 죽지 마, 제발.
삼십오 줄.
피자?
피자?
아니다.
오케이, 우리 피자.
바로 나와고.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안으로. Q, 오케이, let's go.
오케이.
곧 넘어가요.
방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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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시고.
두 분이서 그 수염 받고 윈놈 받고.
지금? 아.
간다.
오, 아, 뛰어가, 뛰어. 어우, 이렇게 동시에 못 본다.
십구 줄.
넘어갑니다.
될 줄 알았는데.
뒤로, 뒤로. 아, 넘어가면 돼요.
어, 어, 우리 짝, 짝.
여섯 시, 여섯 시. 붙어요.
바로 해주면 되나요?
노고, 노고, 노고.
어, 해드릴게요.
됐어. 고.
오케이, 가기.
가지?
우리 리버스, 리버스.
나가기, 나가서 구슬 쪽에 붙기. 오케이.
에이.
앞으로.
Q, nice 그.
어어.
순간이동하고 한번 더.
아드한테는 방시국이
아. 우리 힐할까?
한 십몇 초짜리 시정이라 우리 또
오케이.
응.
근데
피자, 또 피자.
내가.
바, 바로 피자네? 한 번 더 와봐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못 먹었어.
아, 씨.
잘 시장 써, 시, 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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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
못 먹었어.
오케이.
아, 나 집에 또 못 사갔네.
퍼펙트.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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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우리 그 장판 어디, 장판 어디, 장판 어디야?
아,
여러분 장판 어딥니까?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오오오, 빨리, 빨리.
우와, 그거 살았다. 어, 우리 피자 때문에 집중하느라 못 들었어.
Q 있어요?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Q, let's go.
Q.
피자 가자. 그 피자가 보일 때까지 계속 방송 들고 다니면서 커닝 페이퍼
그래야겠다. 나 아직도 사실 모르겠어.
안으로.
맞아.
아, 오늘만 깨면 돼.
이게 커닝
하루살이로 해, 하루살이로.
그러면 이게
페이퍼.
<laughs>
들었어.
어? 피자 실패했네? 그럼 그냥 까지 말고 방송.
Q. 오케이, nice.
앞으로.
예.
이거 순간이동하고 한 번 더.
이거 뒤로 갈 준비. 아.
아,
못 들어 말고.
Q 있어요?
우리 무력화. 게이지 나오면, Go. 머리 위 보고. 오케이.
나,
어디 바꿔.
또 다섯 시.
아, 하-
뭐, 힐 줄게.
세 개, 세 개, 삼, 삼. 먹, 세 개 먹고 돌아오기.
빨간색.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박생존 일단.
오케이. 깼다 깼다.
바깥생존 오케이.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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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오케이, 바뀌어, 여섯
어, 깼다.
바깥 바깥
시로 붙어요, 그냥. 그냥 끝으로 붙어요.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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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거기 몇 줄 남았어요?
제 열세 줄.
열세 줄이야, 열, 열세 줄. 거, 거기 써요?
오케이.
니나브 맞추면은 절반 깔 테니까.
아니, 니, 니나무 저기에 쓰는 거야. 우리 지금 저기
우리, 우리 아홉 줄 남았어요.
아홉 줄 남았어.
그냥 그쪽 줄게요.
Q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아, 근데 우리 개 세가지고 여기 니나브 있거든요?
어, 우리, 우리 진짜 금방 가.
앞으로. 아, 우리 계속 피자 나와가지고.
우리 벌써 지금 니나브 아주 니나브 썼어 우리.
우리 상성님, 상석, 지금 빅뱅 쓰려고 하고 있다고요.
우리 끝.
뒤져라.
우리 피자. 피자, 피자 줄 준비, 우리.
우리?
예.
뒤져.
앞으로. 나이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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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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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우,
아싸, 한 시간, 한 시간 컷.
안,
나이스.
어, 한 시간, 한 시간 컷이야, 양호해.
나이스.
Q.
Q, Z.
끝났.
오케이, 우리 끝.
오케이. 이로써 이제 바드 두 분 박스 되셨어요.
오케이, 나이스.
역시.
오케이.